새로운 양자 개념이 출현한 지 백 년이 지났는데도 주류의학은 물질적 신체에만 집중한다. 인도의 이론핵물리학자인 아미트 고스와미는 대부분의 질병이 물리적 신체, 활력체, 정신체, 초정신체, 영성체 등 의식의 다섯 가지 신체 하나 이상에서 동시에 일어나기 때문에 그 모두를 치유의 장으로 삼아야 한다고 주장한다. 즉, 물리적 신체라는 기계가 아니라 인간의 의식을 위해 고안된 의술을 행해야 한다. 따라서 기계적인 처방 외에 활력, 의미, 사랑의 영역에 대한 처방을 포함한다. 이는 마음을 뇌의 일부로 보는 서양의학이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이다. 감염치료, 놀라운 수술 효과 등은 현대의학의 성공적인 측면이다. 그러나 우리의 생활 방식이 자연으로부터 과도하게 분리되고 스트레스로 인해 수많은 질병이 활력체와 정신체에서 시작되고 있다는 사실을 보지 못하는 것은 현대의학의 한계이다. 오늘은 양자물리학자가 설명하는 몸의 질병과 치유법을 담은 책, 양자의사에 대해 이야기해보겠다. 만일 당신이 두통 같은 신체적 질환에 걸리면 서양 의사들은 그 증상인 통증을 완화시키기 위해 진통제를 줄 것이다. 반면 동양의 침술사들은 통증의 원인이 되는 방법을 찾을 것이다. 즉, 동양의학은 활력체라는 사과의 반쪽에 집중하는데 서양의학은 물질적 신체라는 사과의 반쪽에 집중한다. 이 둘 다 실제로 효과가 있으나 단독으로는 전체적인 건강에 완전한 사과가 될 수 없다. 그래서 우리는 꼭 이 둘을 통합해야 한다. 궁극적인 실제인 브라만과 영혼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우파니샤드라는 경전에는 이런 이야기가 나온다. 현자의 아들이 아버지의 뜻으로 자연의 실제에 대해 명상을 하고 있었다. 그는 명상을 통해 음식 없이는 실제가 존재할 수 없고 우리는 죽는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는 아버지에게 음식이 실제라는 깨달음을 전했다. 이것은 물질주의적 과학자들이 발견한 단계였다. 아버지는 그래 맞다. 그러나 더 공부해봐라라고 말했다. 아들은 더 깊은 명상을 했고 물질적 신체를 넘어서는 활력 에너지를 경험했다. 아버지는 더 깊이 명상해봐라라고 말했고 아들은 마음이 없이는 실제가 무의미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래서 그는 아버지에게 실제는 마음입니다라고 말했다. 그러자 현자는 더 깊이 공부해봐라라고 말했다. 아들은 열심히 명상을 해서 정신세계의 깊은 곳에 들어갔고 현실을 만드는 모든 변화를 지배하는 활력과 정신과 물질적 운동의 법칙의 실체, 즉 초정신체를 발견한다.
하지만 아버지는 좀 더 공부하라고 말했다. 결국 아들은 명상을 통해서 우리가 행복이라고 경험할 수 있는 무한한 의식의 총체를 발견한다. 그리고 그는 스스로 현실은 지복이다라고 말한다. 그러나 이번에는 아버지를 찾아가지 않는다. 그는 모든 것을 알고 이해하게 된 것이다. 물질주의자들은 모든 질병이 물질적 수준에서의 원인에 의해 발생한다고 가정하는데 그것이 주류의학의 가장 큰 잘못이다. 그러나 대체 치유 전문가들 역시 질병이 어느 한 수준의 기능 이상에서 기인한다고 생각한다면 같은 잘못을 저지르는 것이다. 많은 경우 질병의 치유를 위해서는 한 수준 이상에서 고려되어야 한다. 질환에 의해 물질적인 수준에서는 어떤 증상이 나타나고 활력 수준에서는 어떤 질환의 느낌이 오고 정신 수준에서는 어떤 잘못됨, 그리고 초정신 수준과 지복체 수준에서는 분리된 감각들이 나타나는 것이다. 완전한 치유는 전체적인 치유이다. 만일 영적인 깨달음이 최상의 치유라면 깨우친 사람들이 왜 암 같은 질병으로 사망하며 그들은 왜 스스로 치유하지 못할까? 자아의 치유는 감정적인 선호에 의한 활력적 불균형을 제거해주고 감정적 선호가 없다는 것은 물질적 수준에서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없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러므로 그 단계에서는 병에 의한 죽음에 대한 고통이나 두려움은 없다. 그때는 치유의 필요성도 없어진다. 다시 말해서 깨우친 상태는 그 하위 수준의 관점에서는 이해하지 못할 수 있다. 영적으로 고조된 순간 우주와 하나됨을 느끼거나 명상 의식을 할 때 우리는 몰입 상태에 있게 된다. 자연 치유된 암 환자에서 그러한 몰입 체험의 보고들이 있다. 한마디로 자신의 물질적 차원을 넘는 치유를 해야 하며 다섯 가지 신체를 동시에 적절하게 돌볼 수 있어야 한다. 예를 들면 통증을 완화시키기 위해 진통제를 복용한다. 진통제는 효과가 있어서 누구나 급할 때 사용한다. 그러나 온전한 의식 기능이 필요한 마음 수준의 질병을 돌보기 위해 진통제를 복용하지는 않는다. 일반적으로 대증요법 약물은 원하는 곳에만 국소적으로 효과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물리적 신체 전반에 영향을 준다. 대증요법 약물들은 하나 이상의 다른 신체를 같이 치료할 때나 종합의학을 사용할 때는 피해야 한다. 이때는 자연식물이나 약초를 사용하는 것이 좋다. 감기 같은 경우 수일 정도밖에 지속되지 않는 데다 응급 상황은 아니므로 감기의 근본적인 원인이 마음에 있다고 하더라도 명상이나 활력체 의학을 선택하는 것이 좋다. 그러나 만일 심장 질환이라면 응급 상황이 지난 후에는 시간을 벌어두었기 때문에 비용 면에서도 마음과 몸 의술이 더 낫고 마음에 있는 문제의 근원에 가까이 갈 수 있다.
미국의 동종요법 전문가인 리처드 모스코비츠는 예방접종은 의학적 예방 효과가 없으며 부작용으로 불구가 되거나 때로는 죽음에 이를 수도 있다는 통계 연구 결과를 보고했다. 그는 면역 예방주사가 급성 질병은 예방할 수 있지만 나중에 만성질환에 더 잘 걸리게 만든다고 주장한다. 백신 접종이 면역체계를 약화시키기 때문이다. 백신을 통한 면역주사는 질병이 유행할 때 응급으로만 시행하는 것이 좋다. 대증요법 의학이 유용하게 사용될 분야는 물리적 신체에만 국한된 질병의 진단 기술에 관해서다. 정신체를 치료하면 활력체와 물리적 신체는 자동적으로 치료된다. 이것이 신체의 작용 원리이다. 마음이 질병의 원인이 될 수 있을까? 양자적 용어로는 마음이 의식의 의미 처리 과정을 돕는다는 말이다. 당신의 마음이 뇌에 영향을 미치는데 이는 의식과 연관되어 있는 것이다. 마음과 몸의 질병에 대한 많은 자료들은 이것이 스트레스와 관련 있다고 말한다. 심장 발작으로 사망하는 사람들은 다른 날보다 월요일에 더 많다. 월요일은 끔찍한 생각이 드는 업무로 돌아가야 하는 날이기 때문이다. 스트레스는 호흡기계 질환, 면역계 질환, 그리고 암까지도 일으킬 수 있다. 암은 신체의 특정 세포가 억제되지 않고 계속 성장하는 것이다. 정상적으로는 면역계가 비정상적으로 기능하는 세포들을 없애야 한다. 그러나 스트레스 하에서는 마음이 면역계의 기능 이상을 유도해 암의 원인이 될 수 있다. 그리고 슬픔이 여성에게 유방암 발병의 요인이라는 의심이 어느 정도 있다. 누가 당신에게 바보라고 말하는 것을 들으면 화가 난다. 이것은 기억의 속임수 때문이다. 만약 당신이 바보라는 단어의 의미를 모른다면 아무 효과도 없는 것이다. 그러므로 당신의 반응은 원래 단어의 의미를 다루는 의식적 정신처리 과정에 의한 것이다. 기억은 정신 의미의 표현이다. 의식과 마음이 기억을 만들고 과거 기억의 거울로부터의 반영을 통해 보는 것에 관여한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면 의식과 마음이 기억의 효과를 무효로 할 수 있다는 것도 인지하게 된다. 궁극적으로 기분의 변화, 감정, 스트레스, 질병, 그리고 치유를 경험하는 것은 의식이다. 낙천적인 사람들은 그들의 업무를 하고 일들을 조절하며 스트레스 요인을 극복해야 할 도전으로 본다. 그들은 스트레스로 인한 병을 앓지 않는다는 자료들이 있다. 마음은 신체적, 활력적 수준 모두에게 의미를 준다. 의미가 우리의 질환과 질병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면 당신이 병에 걸렸을 때 병에 걸린 것이 당신 때문인지 당신이 비난받아야 하는지에 대해 생각하게 될 수 있다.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하는 것이 다른 무엇보다도 행복과 지복을 가져오는 의식 확장의 방법이다. 활동 과다에 빠질수록 지복을 박탈하게 되는데 처음에는 불면증이 온다. 수면은 지복이고 파괴되지 않은 의식이다. 다음에 관계에 문제가 오는데 더 고독해지고 덜 행복해진다. 마지막으로 질병이 생긴다. 그러나 천천히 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고독을 해소할 여지를 줄 수 있다. 그렇다면 어떻게 천천히 하는가? 하루에 휴식을 많이 가짐으로써 할 수 있다. 또 하나의 중요한 답은 명상이다. 초월 명상에서와 같이 정신적으로 만트라를 계속하여 반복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하버드대 출신의 의학 박사인 디펙 초프라는 누구나 암을 치료할 수 있느냐고 누가 물으면 환자가 내적으로 치유 과정을 향상시키면 그것이 암의 치료이다 라고 답했다. 만일 마음과 신체가 고전물리학의 뉴턴적 객체라면 알려진 물리학의 대대적인 개정 없이는 그들의 상호작용을 매개할 방법이 없다. 그러나 신체적, 정신적 객체가 의식 내에서의 양자 가능성이라면 의식이 동시에 그리고 비국소적으로 상호 관련된 마음과 신체를 붕괴하여 경험의 실제 사건으로 창조할 수 있다. 심장 전문의인 랜돌프 버드의 연구는 치유의 양자 비국소성을 보여주는 가장 좋은 예의 하나이다. 버드의 연구는 샌프란시스코 종합병원 심장병센터 삼백구십삼 명의 환자들을 대상으로 했다. 이는 여러 집에서 기도하는 여러 기도자 그룹에 의해 멀리서 시행된 기도의 효과를 보는 것이었다. 삼백구십삼 명의 환자들은 네 명에서 일곱 명까지의 서로 다른 기도자에 의해 기도를 받는 백구십이 명의 그룹과 전혀 기도를 받지 않는 이백일 명의 그룹으로 나뉘었다. 의사도 환자도 누가 어떤 그룹에 속하는지를 모르게 했다. 버드는 기도의 효과를 확인했고 놀라운 효과가 있었다. 기도를 받은 사람은 항생제를 쓸 일이 오분의 일로 줄었고 폐에 물이 고이는 것이 삼분의 일로 줄었다. 어떻게 기도자가 효과를 낼 수 있을까? 어떤 사람이 멀리서 당신을 위해 순수한 의도로 기도할 때 의식은 비국소적이고 통합적이 되면서 동시에 당신 마음에 있는 치유 의도를 정신적 텔레파시에서처럼 붕괴시킨다. 그런 다음 같은 과정인 양자치유가 자가치유에서처럼 작동되는 것이다. 디펙 초프라의 돌발적인 통찰을 통한 암환자의 치유 사례도 있다.
오십 대의 차분한 여자 환자가 심한 복통과 황달을 호소하며 내원했다. 나는 환자를 입원시키고 수술을 받도록 했다. 그러나 복부를 열었을 때 큰 악성 종양이 있었고 간에도 전이되어 있었으며 복강 전체에 작은 암덩어리들이 퍼져 있었다. 수술이 불가능하다고 판단되어 더 이상 진행하지 않고 복부를 닫았다.
환자의 딸이 환자에게는 사실을 말하지 말아달라고 부탁했다. 그래서 나는 환자에게 담석이 있었는데 성공적으로 제거했다고 말했다. 팔 개월 후 그 환자가 진료실에 다시 온 것을 보고는 깜짝 놀랐다. 검사 결과 황달과 통증이 없었으며 그 어떤 암의 흔적도 찾아볼 수 없었다. 그녀는 이런 말을 했다.
선생님, 전에는 제가 암에 걸렸다고 확신했는데 그것이 단지 담석이라고 밝혀졌어요. 저는 제 자신에게 이제는 절대로 더 이상 아프지 않겠다고 다짐했어요.
이 환자는 아무 치료도 받지 않았고 그녀 자신의 깊은 어딘가에 있는 결의를 통해 건강해진 것으로 보인다. 나는 이것을 장기, 조직, 세포, 심지어는 디엔에이보다도 깊은 곳으로 도달한 근본적인 변환이기 때문에 시공간의 신체의 존재 원천으로 직접적으로 일어난 양자 사건이라고 부를 수밖에 없다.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생물학자 존 케언스와 동료들은 유도적 돌연변이라는 중요한 발견을 했다. 세균은 기아 상태에 빠지면 자신들의 돌연변이 비율을 증가시켜 그 환경에서 많은 식량을 구할 수 있는 종으로 변형할 수 있다. 세균이 생존을 위해 진화할 수 있다면 우리도 할 수 있다. 그리고 이 경우의 생존은 오직 한 가지를 의미한다. 바로 초정신 세계에서 각성하는 것이다.